용철이 형 쉬하면 어렵다옹. <laughs> 용철아, 쉬하러 가자. 용철이 형 쉬한다옹. 오줌빨이 물대포다. 물대포 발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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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냐고? 이거 뭐냐고? 영철아, 부시돌 파워 한번 보여줘. 어? 에이, 정말. 부시돌 파워 하지 마. 오. <laughs> 고물 아저씨 왔네? 근데 새로운 고물 아저씨야. 고물 아저씨? 저 고물 아저씨는 하울링 안 하는 거야? 오, 고물 아저씨. <laughs> 음, 춘향아 안녕. 어, 춘향이 애기랑 인사했어? 응? 인사했어?
조금의 꺼리낌도 없이 마치 이 집에서 태어나서 계속 지내던 애 마냥 아주 너무 활발해. 어, 그치, 갑순아? 야, 우리 갑순이 아주 성격 대단해요. 우와, 마치 여기서 태어난 애처럼.
등딱지에는 항상 삼룡이 침이 묻어있다옹. 마르지 않는 삼룡이의 침. 삼, 갑순이는 얼굴이 안 보인다옹. <laughs> 빠빠야 왔네?
우리 아버지 소주 사왔다.
짜장, 짜장 주둥이 어디 갔어?
<laughs>
야, 짜장 주둥이! 갑순아, 일로 와.
아빠한테 가봐.
그새 낯가리네.
어.
짜장 주둥이. 오이구, 우리 향이 잘 잤어? 오이구, 오이구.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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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옷 다 베리네.
아주 화장실 때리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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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유,
서서 보기만 하고 있어.
오유, 애기 잘 잤어.
네.
애기가 아니지. 할아버지, 음, 잘 잤어.
아가야, 우리한테는 아가. 응. <laughs> 응, 화장실 했어.
음, 아이고.
<laughs> 어, 이거 오빠 빗질하는 거 봐라. 그렇. 갑순아, 네 오빠 하는 거 봤지? 갑순이 털도 안 빠진다. 갑순이, 갑순이, <laughs> 갑순이 남자 같다. 갑순이 남자 같아. 원피스 하나 입자. 원피스. 원피스가 있을 거야 저기. 이거 춘향이 언니가 입던 다이소 시스루 원피스 데이. 이야, 삼용아, 원피스 입으니까 이쁘지? 갑순아, 옷, 옷 입는 거다. 옷이 크다. 갑순이 옷이 커서 그래. 갑순아. 춘향아, 목에 바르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먹는 것도 더, 먹는 게 더 좋대. 목덜미에 바르는 것보다.
먹는 게 더 좋대. 와, 맛있겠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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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춘향이 먹을래? 어, 춘향이 먹어. 맛있는 거야, 먹어봐. 옳지. 어우, 맛있어. 아우, 맛있어. 우리 쌈용이도 먹어. 쌈용이 먹어. 쌈용아, 이거 먹어야 된대. 먹어야 된대. 이거 먹어봐. 이거 봐, 삼룡, 춘향이 맛있게 먹은 것 봐. 쌈용아, 춘향이 맛있게 먹은 것 봐. 삼용이 이거 봐봐. 한 번만. 삼용아, 삼용아, 삼용아. 우리 초리 거는 작은 걸로 먹어야 돼. 작은 거. 우리 초리는 작은 거. 초리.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넌 바르기만 해. 삼용아 가만히 있어. 삼용이 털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삼용아, 너 털이 왜 이렇게 많아? 털보야, 털보? 고구마. 자, 우리 영철이 먼저. 고구마. 응, 고구마 먹어봐. 춘향이도 고구마. 앙! 쌈용아, 고구마. 고구마야. 뭐 이렇게 냄새를 맡아? 삼용아, 안 먹어? 바나나 들어갔다고 안 먹는 거야? 영철이 형은 이렇게 잘 먹는데. 양아, 안녕아, 하나만 무봐라. <laughs> 오, 이렇게 맛있어. 먹방왕, 먹방왕. 응? 춘향아, 씹어, 씹어. 어? 어.
음.